뜨는 게 날아가는 게.
이런 느낌. 이런
음.
느낌. 헤드 열어주고,
그냥.
얘는 벙커샷을 잡았을 때는 왼손은 이렇게 틀지 말고 얘는 그대로 잡아주세요.
아, 예.
잡아주고 이렇게. 웬만하면 이 뒤에 끝이, 그립 끝이 약간 배꼽이나 배꼽 살짝 우측을 보고 있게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아,
바깥으로 가서 이렇게, 바깥으로 가서 이렇게, 말 그대로 퍼올리기, 이렇게 퍼올리기 쉽게, 퍼올리기 쉽게.
아. 진짜 아까 스쿱 뜨는 거랑 똑같네.
맞아요.
아,
잡고 밑에서 들어오고 얘는 옆으로 잡아주고 들어서 이 각도 그냥 그대로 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지.
아, 예.
이렇게 들듯이 이렇게 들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통, 통 떠주고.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아, 피는 거랑 똑같네.
요 느낌이에요. 그렇지.
그게 뭐라 했죠? 이게?
어떤가요?
이 코킹? 그 힌지가 풀렸다고 해야 되나? 뭐 있잖아요, 이거.
힌지 부분이 여기가 힌지예요.
네.
여기가 힌지. 검지부터 여기.
아, 여기가 여기서 느낀 거고.
여기까지가 힌지예요. 이거는 힌지가 없어요.
아, 없어.
힌지가 없고 이렇게 가져야 돼.
네.
이렇게 떠내야 돼. 이렇게 떠나야 돼요. 웬만하면 이 상태를 유지해 주세요. 유지.
유지하라고?
그렇지. 유지해서 받치고 그냥 이렇게.
아, 약간 채가 이렇게 흔들린 게 아니고 고정해서 퍼올린 느낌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렇죠. 힌지를 하게 되면은 모래를 박았을 때, 박아 넣었을 때 얘가 흔들려요.
박혀? 아, 그러니까.
응, 얘가 흔들려요.
어, 어.
얘가 고정대 같은 역할이에요.
어.
오른손 검지에서 여기는 힌지를 절대 이렇게 어프로치처럼 꺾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 완전 다르네.
그렇지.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아,
자, 얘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잡으실 때는 요쪽, 요 정도.
음,
검지 하나, 둘, 두 번째 마디 여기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요거 유지하세요.
음.
요렇게.
당구 큐 때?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여기가 코킹이 되는 거야.
아, 고기가.
요렇게 코킹. 그렇지. 코킹이 돼야 그대로 내려주시면 이렇게 돼. 퍼올리게 되죠. 보이죠?
진짜 완전 퍼올려야 되네, 이거는.
응. 그냥 단지 우리는 어떤 느낌만으로 치는 거냐면 밑에서 잡았잖아요.
예. 예.
이렇게 꺾였다가 이렇게 꺾였다가 보이시죠? 꺾였다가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야. 꺾였다가 풀려. 꺾였다가 풀려.
음.
보이죠?
이것도 X반도 같은 거 필요한가?
아니요, 그런 건 상관없어요. 이렇게 풀리기만 하면 돼.
아,
이런 식으로. 응.
음,
꺾였다가 풀려. 꺾였다가 풀려. 꺾였다가 풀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예.
여기는 절대 굽히시면 안 되고요. 얘는 받쳐주는 역할이에요.
음.
받쳐주고 꺾였다가 풀려.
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야 탑핑이 안 나요.
음. 아, 그래야 탑핑이 안 난다고?
왜냐면 이게 꺾였다가 풀리면서 이게 갑자기 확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아, 워치지. 그게 안 맞지.
날로 들어가지. 얘는 웬만하면 고정을 시켜주고 보시죠.
헛스윙 할 수도 있지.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 꺾는구나.
이렇게 돼버리면 뒤에가 맞을 수도 있고 뒤에 들어가면서 어떻게 돼요?
음, 뒷땅 나고.
뒷땅도 나고 날로 들어가요.
<laughs>
이렇게 쏟아지면서 날로 들어가요.
아,
잡고 여기 그렇지,
엄청 중요하네. 그럼 저게 안 굽혀진다는 개념 자체가.
그렇지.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떨어뜨려.
음,
이렇게 떨어뜨려.
오케이.
어디? 접혔다 떨어뜨려. 접혔다 떨어뜨려. 접혔다 떨어뜨려. 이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잡고 접혔다 떨어뜨려. 무조건 일단은 어떻게 돼요?
음,
볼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연습을 하실 때는 놓게 되면 여기가 벙커라고 하면은 볼 뒤쪽에 한 1cm 정도?
네.
요 정도에다 선을 그으세요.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선을 긋고
아, 네.
잡고, 그렇지.
선을 긋고? 아,
여기만 팔 수 있도록 여기 파는 연습을 하세요. 1cm 뒤에, 1cm 뒤에 잡고 꺾고 파줘, 꺾고 파줘.
아,
그럼 나가요.
아, 진짜 판다는 느낌?
맞아요, 진짜로. <laughs> 진짜 판다는 느낌이에요.
아, <laughs>
잡고
아, 예.
파줘. 얘를 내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맞게 돼. 이 바운스가. 보이죠? 이렇게 바운스를 파는 거야.
아, 딱 이 깎여 있는 그 면으로 싹 지나가네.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들어가야죠.
민명이랑 똑같네.
그렇지.
아,
가서 떨어뜨려. 이런 느낌이에요. 뒷면 떨어뜨려. 그럼 이런 식으로 가요.
이게 근데 생각보다는 진짜 필드에서는 더 세게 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떨어뜨려. 잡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음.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봐주는 거예요. 보이죠?
진짜 완전 파버리는구나.
파는 거예요. 파는 거. 파는 거예요.
이건 때리는 게 아니고 약간 <laughs> 진짜 약간 퍼낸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상태에서 그냥 내가 어차피 이쪽으로 가속도가 붙어 있으니 나는 이랬던 게 그냥 이렇게 내려놓을 뿐이에요.
이 느낌인데? 음. 음.
이렇게 내려놓을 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놓을 뿐이에요.
음.
갔다가 내려놓고 이런 느낌이에요. 갔다가 내려놓고 꺾었다가 떨어뜨려. 이런 식으로. 꺾었다 떨어뜨려.
음.
떨어뜨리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러면. 자, 한번 쳐보시겠어요?
음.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요, 근데 이거? 원래 이래?
채가 짧을수록 무거워요, 원래.
<laughs>
자, 이때 헤드는 한 요 정도? 열어주시고, 그렇지, 열고 잡는 거예요.
열고 잡는 거예요?
그러면 열은 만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일로 갈 거 뻔하니까 우린 어떻게 이동을 해야 돼요? 몸을?
이쪽으로?
반대로 이동해야지. 얘가 이렇게 열려져 있는데, 열려져 있으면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음.
이렇게 가야 되니까 우린 몸이 어디로 가야 돼? 반대로 가야지.
이쪽으로?
그렇지. 그래야 이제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그치, 그치.
응, 시선이. 그렇지.
음.
그리고 약간 벙커샷을 할 때는 이렇게 모래를 이렇게 파주세요.
네.
지형하고 맞게.
아, 내가 고정되게?
그렇지. 그리고 이게 아니고 무릎을 살짝 이렇게 낮춰주세요. 몸 전체적으로 낮춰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떨어뜨리기가 쉬워요.
음.
이렇게 얘는 밑에서 잡고 얘는 그렇지. 이 대만 세워주고 이렇게 꺾었다가 이렇게 떨어뜨려. 떨어뜨려. 응. 이거를 떨어뜨려야 돼요. 이거를 떨어뜨려. 갈라고 하지 말고 떨어뜨려. 손목 떨어뜨려. 그렇지. 또 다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아요?
아니요. 이런 느낌 들어야 돼요. 이런 느낌 들어야 돼요. 그럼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떨어뜨렸다, 이렇게 됐다가 어떻게? 그렇지. 이렇게 떨어뜨려야지. 이렇게. 요 등이 떨어진다는 느낌. 이런 느낌이죠. 응. 틀지 말고 몸은 가만히 있으세요. 응.
오케이. 그 약간 완전히 근데 페이스가 완전히 보인다, 정면으로 이렇게.
말 그대로 그냥 페이스가 완전히 보여야 돼요.
뭐 약간 진짜 약간
스톱. 이거예요.
아, 요거 얘 접히는 거?
그렇지. 이렇게 접혀야 좀 안 아플 거예요. 이렇게 접으면 아플걸요? 이렇게 접어야 될걸요? 그래야 이제 이렇게 떨어질걸요?
맞네. 훨씬 편하네.
<laughs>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떠내는 거예요. 좋아요.
진짜 scooping인데 이거는?
응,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응.
아, 이런 느낌이 맞는 거예요?
응. 떠내는 거예요. 더 왼쪽 봐.
더?
더 왼쪽 봐요. 그렇지.
아, 이쪽을 일부러 열고 시작하라고?
응.
이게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응. 접혔다? 내려놔. 그렇지. 그렇게 내려놓으라고요. 열어져 있어야 내가 나가는 게 쉬워지니까.
아, 그러네.
응.
아, 그러면 약간 공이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헤드가 이미 열려 있잖아요.
아, 얘가 열려 있으니까?
헤드가 이미 열려 있잖아요. 아무리 닫아봐야 저걸 텐데?
아, 닫을 수가 없구나.
이미 열려져 있는데 뭘 닫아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떠요, 그냥.
그냥 뜬다.
그냥 떠요.
진짜. 이게 정상적으로 맞은 거구나.
그냥 떠요. 뜰 수밖에 없어요.
이제까지 난 저렇게 뜬 적이 없는데? <laughs> 잘못 맞았네, 다.
그냥 뜨게 돼 있어요.
완전 떠. 그냥 진짜 에어본 나.
그냥 뜨게 돼 있어요.
달라.
짧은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짧은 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떠내는 거. 좀 더 왼발 쪽에다 두고, 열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떠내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는 벙커가 이렇게 있고, 여기 턱이 있으니까 요걸 살짝 넘겨서 이런 식으로 톡톡톡.
약간 벙커는 완전히 파져 있기 때문에 완전 위로 띄우는 거죠?
그렇죠. 일부러 띄우는 거지.
아, 오히려.